자, 저희는 지금 김진구 변호사님과 함께 이 기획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유명 그 걸그룹 그분도 이제 당했다는 기획부동산인데 그분도 이런 재테크 해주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 했을 텐데 왜 당했다고 보세요?
예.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생각보다 소액입니다. 네, 투자 금액이 토지라고 해서 엄청 비싼 게 아니라 지분 쪼개기를 굉장히 잘게 쪼개서 1,000만 원, 2천만 원이면 충분히 투자할 수가 있고요.
소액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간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기획부동산 측에서는 분명히 여러 가지 개발 호재를 제시했을 거예요. 그중에서 틀린 것도 있고 맞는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맞는 게 있다고 할지라도 그 지역이 개발되는 게 아니라 바로 옆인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혹하는 거죠. 이런 실제로 호재도 있고 그 지역 땅이 확실하니까 또 소액이니까.
네.
얼마나 소액이냐면요. 이제 한 필지를 4,000명이서 4,000명이 나눠서 가진 겁니다.
4,000명이, 네.
이러한 사례가 참 저도 믿기지가 않는데요.
그러네요.
이 정도로 많이 지분 쪼개기를 해서 판매하니까 소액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언뜻 생각해보면 우리가 뭐 서울 시내 대형 오피스 건물을 가질 수는 없으니까 뭐 펀드 투자로 해서 여러 사람들이 모아서 조금씩 투자하는 그런 형태의 투자는 있단 말이죠.
예. 예.
근데 그거하고 이건 다른 거죠.
그렇죠. 이게 완전히 다른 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주인이 4,000명이면은 이게 분명히 개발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개발을 할 때 4,000명의 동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 4,000명이 말이 4,000명이지 이게 뭐 나중에 소유권 변동이 일어나거나 뭐 네, 그렇죠.
<laughs> 상속 일어나고 이러면 막 10,000명, 막 2만 명 되고. 네.
서로 연락도 아마 안 될 거고요.
네.
그러니까 소유자가 많다는 게 투자할 때는 뭔가 지분 투자라고 해서 뭔가 좋게 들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소액이니까. 소액이고 많은 사람들이 샀다 이러면 오히려 안심을 갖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요. 완전히 다른 경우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는 소유자가 많아지면은 법적으로 아예 투자가 개발이 어려워집니다.
아우, 저 등기 보니까 벌써 소유자가 엄청 많네요.
등기부 등본 보시면은 지금 지분별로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해서 쌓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필지 하나에 수백 명의 어떤 소유자가 있는 건데요.
네, 네.
이것이 문제가 뭐냐면요. 민법상 이제 이 공유라고 하거든요. 소유를 여러 명이서 같이 나눈 걸 공유라고 하는데 공유물을 나중에 개발시켜서 뭔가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지금은 임야이고 빈 땅이지만 뭔가 여기에 건축을 한다든지 아니면 용도 변경을 해야 되고 지목 변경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이거를 이제 공유물의 처분 변경이라고 합니다.
네.
공유물을 처분하고 변경하기 위해서는 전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4,000명의 동의가 필요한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만 떼어봐도 만약에 지분이 막 수백 명으로 되어 있다? 이거는 거의 기획부동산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네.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뭐 공유물의 뭐 보존행위 이런 거는 법적으로는 누군지 가능해요. 말 그대로 보존을 위한 행위, 그냥 뭐 청소하고 이런 거 상식적으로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형질 변경이 있어야지 이게 지목 변경이 되고 이런 걸 통해서 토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이렇게 공유 지분이 많이 나눠져 있으면은 사실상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죠. 그렇죠.
예.
사실 뭐 저도 뭐 아내하고 이렇게 투자 같은 거 얘기하다 보면 의견이 잘 안 맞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뭐 수천 명이 같이 그걸 맞춰서 한다는 건 한마디로 불가능하다는 얘기고, 자, 그리고 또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예.
이 기획부동산은 마치 개발이 될 것 같지만 잘 보면 개발이 절대로 불가능한 땅들인데 리포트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고 한번 얘기 나누시죠. 성남에 핫한 데가 있다 그러더라고. 성남.
그래.
성남은 뭐 거기 분당 신도시, 판교, 테크노밸리 뭐 대단하잖아.
네.
거기 뭐 싼 땅들이 있대. 아직 개발이 안 됐는데.
오, 아니 뭐 성남 같은 데는 뭐 그냥 누구나 아는 도시인데 그런데도 아직도 그런 괜찮은 땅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 있다 그러더라. 나도 궁금해.
어, 그
한번 가보자고. 야, 여기 괜찮은데요? 저기 길도 있고.
도로 사정으로 봐서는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옆에 저 부분은 분당 내곡간 고속화도로라고 해서 거의 뭐 고속도로랑 다름이 없지요.
아까 저기 들어올 때만 해도 되게 입지가 좋을 줄 알았는데, 야, 이거 보니까 좀 황당하네요.
네.
이게 무슨 경사가 <laughs> 이렇게 급해요. 아니, 아까 저희 성남시에서 지도 보면은 야, 좋은 땅이다 싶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이런 경사도 있는 땅이 개발이 된다? 글쎄, 이거는 조금 가능성이 있습니까, 이거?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죠.
불가능해요.
네.
이거 몇 명이나 샀어요, 지금?
지금 현재 그 맞은편 쪽하고 한 162명 정도 이렇게 지금 거래가 됐습니다.
어려운 거죠, 저거?
그러니까 개발 제한 구역이라고 하는데요.
네.
여긴 당연히 이제 법적으로 여러 가지 개발, 뭐 건축이 불가능한 곳입니다.
네.
뭐 신축은 당연히 안 되고요. 증축도 안 되고 용도 변경도 다 제한되는 곳이 그린벨트 지역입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의외로 서울시의 면적의 25%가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경기도 전체의 11%입니다. 말이 11%, 말이 25%지 정말 엄청난 구역이거든요.
그렇죠.
이 지역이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나중에는 뭐 개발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전혀 그런 게 없고 그거를 지금 개발이 될 거라는 정보는 사실은 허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렇죠. 생각보다 많네요. 서울이 25%면 거의 4분의 1이 지금 그린벨트로 묶여있다는 얘기인데.
예, 상당히 넓은 지역입니다.
네. 이게 뭐 간혹 가다가 이제 아파트 문제가 계속될 때 이걸 좀 일부 풀어야 된다는 의견도 좀 있었는데 보존해야 되는 의견이 아직 좀 더 많은 상태입니다, 사실.
예.
그리고 전원주택 예정이라고 홍보하는 데도 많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런 건 어때요?
전원주택 이제 강원도라든지 이렇게 좀 북쪽 지역에 전원주택을 이제 지을 것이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호재가 있다, 뭐 공항이 들어선다, 도로가 뚫린다 이런 호재가 있다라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군사시설 보호법상 민간인 통제구역, 민통선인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절대 안 풀리죠, 그거는. 네.
네, 그런 건 절대 풀리지 않으니까 이런 것도 조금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기획부동산 사기 수법이 다양합니다.
예. 네. 네, 그렇군요.
네.
자, 이제 기획부동산이 위험하다는 얘기는 충분히 드렸고요. 우리가 좀 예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간략하게 어떤 예방법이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현장에 좀 반드시 가보셔야 됩니다.
네.
현장만 가더라도 거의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되거든요.
네.
경사가 너무 급하다든지 아니면 산꼭대기에 있는 <laughs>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요. 네.
지도만 보면은 도로에 가깝고 또는 개발 지역과 가까워서 뭔가 개발될 것 같은데 경사가 너무 심하면은 절대 개발되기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공적 장부 열람을 조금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네.
이제 뭐 등기부 등본이라든지 이제 제가 좀 추천드리는 이 장부 중에 하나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입니다.
기획 확인은 네, 중요하죠.
네. 네, 이건 이제 국토교통부 이음이란 사이트에 가면은 쉽게 확인이 될 수 있는데요.
네.
여기에 이제 용도지역, 용도구역, 지목 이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에 다 그린벨트라 써 있어요. 그린벨트라 써 있고 지목이 대지가 아니라 그냥 임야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를 확인해 보시면은 만약에 기획부동산 측에서 말씀했던 거랑 다를 수가 있겠죠.
네. 네네.
그러면 이건 분명히 사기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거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기획부동산 투자 법인 회사명이 시중은행의 회사명이랑 굉장히 닮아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를 들면은 케이비경매, 우리경매 투자법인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우리가 생각하는 케이비국민은행, 우리은행 이런 데서 만든 거라고 착각하기 너무 쉽거든요.
네. <laughs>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네네. 네. 기획부동산 업체군요. 네.
예, 완전히 기획부동산 업체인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보고 많이 믿고 투자하신 경우 계신데 절대 그걸 혼동하시면 안 되고, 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방하고 안 당하는 게 좋은데 일단 당했다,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사후 대책 같은 거 있을까요?
사후 대책이 사실은 쉽진 않지만 첫 번째로는 신고센터가 있습니다.
네.
이제 경기도에서 워낙에 기획부동산 사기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경기도 기획부동산 불법행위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체계적으로 어떠한 피해 예방부터 사후 구제책까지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경기도에 신고하는 걸 최우선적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네.
그 다음 신고로도 이제 하기 어려운 법적인 절차를 알고 싶다, 그런 절차를 진행하고 싶다 하면 사실은 이 범죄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득액이 클 경우에는 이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에 의해서 이득액이 5억 원이 넘어가면은 이제 가중처벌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판례에서 그럼 사기죄가 인정이 되고 있습니까?
예, 사기죄가 인정이 되는데요.
네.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모든 기획부동산 어떤 사기 행각이 형사처벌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저기 우리 변호사님이 판례를 그림으로 그려오셨는데, 아, 저건 실제로 인정이 된 거네요.
지금 땅이 맹지라 함은 여러 땅으로 둘러싸이는 겁니다. 김씨네 땅, 이씨네 땅, 최씨네 땅 이렇게 다른 소유자의 땅으로 둘러싸인 곳을 맹지라고 하는데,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다른 땅 주인한테 그 맹지로 들어가는 도로 사용 권한도 얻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그런 완전히 이어지지 못한 땅을 맹지라고 하는데요. 이건 상식적으로도 개발이 어려운 게 너무 불보듯 뻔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판례에서도 이러한 맹지인 사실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 아예 미고지를 하면은 아 이거는 사기죄로 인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맹지라는 걸 고지만 하면 뭐 사기는 아닙니까?
맹지를 고지했음에도 또 처벌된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개발 허가가 안 나올 것이 불보듯 뻔한데도 맹지이지만 여긴 개발 허가가 날 것이다. 이렇게 꼭 과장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맹지인 것을 고지받았다고 할지라도 너무 아 이건 안 되는구나 생각하지 마시고 개발 허가가 날 것이라고 강력하게 이제 주장을 했다면은 그러면 또 사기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은 그런 판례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예. 사기죄가 이제 성립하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어느 정도의 과장 광고를 할 수 있지만 이 지역의 어떤 개발이 어떤 근거가 있는 자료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떤 지방자치단체에서 개발이 확정됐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연구 용역 보고서를 내곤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지역이 앞으로 개발될 사업 보고서, 연구 용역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관련된 신문 스크랩 이러한 자료가 있다면은 사기죄로 볼 수 없다. 이런 판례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제가 이 기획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오늘 두 차례 걸쳐서 좀 나눠봤는데요. 제가 들은 느낌은 한마디로 좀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겠다.
네.
기획부동산은. 토지 투자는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좀 다른 쪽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기획부동산은 워낙에 허위 과장 광고가 많고요.
네.
또 특히나 필지가 여러 개로 나눠져 있으면은 네, 어렵고 또 개발 제한 구역이나 임야 같은 지역에서 개발이 일어난다는 것은 사실상 상상하기 어렵기 때문에 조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문제 때문에. 네. 네, 네. 예, 아무리 싸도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까지 두 차례에 걸쳐서 김진구 변호사님과 함께 이 기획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